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4월 17일 부활주일입니다. 말씀 묵상은 마태복음 28장입니다. 꼭 읽어보시고요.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날에 우리 속에 큰 은혜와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처럼 우리도 또한 부활한다는 믿음이 견고하게 서는 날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에게는 부활신앙이 회복되어지는 삶의 증거로 나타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통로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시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여시고 눈을 여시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것들을 깨닫고 믿음에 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1절부터 20절 말씀을 묵상하시고요. 자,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놀라운 질문입니다. 믿으신다면 또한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으십니까? 축복된 믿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성경의 약속에 대해서 마음을 닫고 눈을 닫고 귀를 닫은 사람들에게 부활신앙은 믿어지지 않을 겁니다. 외면할 것이고 성경이 말하고 예수님이 증거로 분명히 보여주신 부활신앙의 축복에서 외인처럼 이방인처럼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기독교의 핵심이고 뿐만 아니라 저와 이 영상을 통해서 또 오늘 부활주일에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부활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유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는 것은 예수님이 사망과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 하나님의 나라의 주권, 그 기업을 회복하셨듯이 우리도 또한 아담이 죄로 인하여 빼앗겼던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회복하고 더 나아가 이 부활의 온전한 신앙을 갖게 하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얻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이 부활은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진다는 것은 오직 성도만의 특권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 증거는 저와 여러분 속에 분명히 보여지고 역사 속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하고 말씀드렸지만 마지막 때 징조는 전쟁도 기근도 어떤 전염병보다도 사람들 속에 분명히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너무 다른 거 아닙니까? 어둠과 빛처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가 되면서 부활신앙을 가진 자들, 그들은 알곡 같은 자들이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어떤 환경 속에서도 커지는 자들입니다. 부활의 능력이 그들을 사로잡기 때문에 그들 속에 그 증거가 분명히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들이 있어요. 가장 중요한 5가지입니다. 그 첫째는 참된 안식이 왔다는 겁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자기의 부활을 믿는 부활 신앙을 가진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의 삶, 나타난 그 삶 속의 증거는 뭐냐? 안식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신 거예요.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안식일이죠. 그 안식일이 지난 주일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일을 기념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왜? 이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에요. 죽은 자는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산자이시기 때문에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는 능력은 산자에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이 아닌 주일, 우리가 섬기는 이 주일에 참된 안식이 임한 참된 안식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기념하여 주일을 섬깁니다. 주일의 의미를 잘 아셨죠? 그러면 정리하면 사람에게 안식을 가져가는 것이 뭐라는 겁니까? 바로 죄와 사망입니다. 죄를 짓는 자에겐 안식이 없어요. 사망의 고통 중에 있는 자들에게는 안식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는 숱하게 내 눈으로 보았듯이 제가 목사로서 목회를 하면서 본 것은 무엇이냐? 정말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들은 평안을 누린다는 겁니다. 사망의 고통 가운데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가 해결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순간 죄와 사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이 다음에 죽어봐야 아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로 25절인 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아멘. 심판에 이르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참된 평안이 그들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부활의 신앙을 갖다는 첫 번째 증거, 안식을, 평안을 경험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죄는 우리를 노예 삼습니다. 노예는 늘 불안합니다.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온통 걱정과 염려 속에 사는 것이 노예죠. 죄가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노예의 주인은 힘이 있습니다. 죄가 힘이 있고 사망이 힘이 있습니다. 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사망과 죄의 쏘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깨트려진 거예요. 할렐루야. 안식을 경험하십시오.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죄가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과 진리의 말씀이 주는 참된 안식으로 들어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왜 예수님이 부활하실 수밖에 없느냐? 말씀의 능력이에요. 말씀하시던 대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것은 바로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고 구속의 능력이고 부활의 능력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도 말씀하신 대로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 말씀의 능력이 잠든 자들을 깨울 때가 올 겁니다. 천사장의 나팔소리가 울려 퍼질 것이고 우리의 이름이 호명되어질 것이고 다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잠자던 자들이 홀연히 일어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린 이걸 믿습니다. 믿음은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을 보세요. 어떤 사람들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그리스도의 부활, 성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 부활이 없다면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 다시 살지 못하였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14절에, 13절 14절에. 그리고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믿음도 헛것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언으로 발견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기독교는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부활을 설교하는 목사님들이나 지금까지 선지자들이나 이 부활을 전했던 수많은 사람들은 거짓말쟁이가 아니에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매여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장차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죽은 자들을 깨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그 전에 이 말씀의 대언자가 되고 통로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의해서 말씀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서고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을 양식 삼아 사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루어지지 않을 것에 투자하지 마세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 성경은 약속의 책이라고 했죠. 구약과 신약 약속의 책입니다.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말씀대로 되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세 번째, 첫 열매입니다. 이 부활이 왜 능력이냐? 열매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 우리가 잘 알죠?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구약의 하나님을 믿었던 모든 아벨의 믿음의 조상 아벨의 후손들은 다 잠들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소망 중에 첫 열매로 추수되신 분, 깨어나신 분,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분, 첫 열매가 되신 주님입니다. 여러분, 열매는 왜 열매가 맺혀집니까? 능력이 있죠. 가장 중요한 능력은 바로 농부의 능력입니다. 아무리 좋은 밭을 가지고 좋은 씨를 가졌어도 농부가 잘못 관리하거나 씨를 뿌리지 않거나 하면 열매 맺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속의 역사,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로 일으키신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이 구속의 역사를 마치 농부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농사를 지으며 그 열매를 위해 애쓰듯이 구속사의 열매를 위하여 수고하시고 애쓰시고 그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한 명도 낙오됨이 없이 요한복음 6장 39절에 약속한 대로 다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바로 이 종자의 능력이죠. 좋은 씨앗에 열매가 있습니다. 나쁜 씨앗에 열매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단들도 마지막 때가 되면 열매를 맺는 겁니다. 죽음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는 거예요. 돌감람나무, 들포도 열매 맺습니다. 그들에게도 악한 종자, 악한 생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참 감람나무요 참 포도나무요 하나님과 백성을 이롭게 하는 그런 열매입니다. 아멘. 예수님과 하나 된 상태예요. 참 포도나무의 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더불어 같은 논에 같은 농부의 소유로 있다면 반드시 응답될 것이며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은 선한 열매입니다. 자, 세 번째, 인내의 시간들이 필요하겠죠. 열매를 맺으려면. 1000년이 지났다고 2000년이 지났다고 종말론이 그럴 때마다 득세를 하고 마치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을 것을 믿는 자들처럼 그렇게 일어난 자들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1000년이 긴 시간이고 10,000년이 긴 시간이죠. 그러나 영혼의 시간에 이 시간들은 찰나보다 짧은 시간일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의미조차 없는 시간들일 거예요. 우리는 인내합니다. 왜냐? 봄이 지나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오는 것이 보여지잖아요. 반드시 추수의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열매는 그렇게 지금까지 맺혀진 것입니다. 네 번째, 이 부활은 구별시키는 능력이 믿는 자와 믿지 못하는 자들로 나누어집니다. 11절로 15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저는 역사상 가장 불행한 자들이 부활의 능력의 현장에서 그 주님을 보고도 4절 보세요, 여러분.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부활의 현장에서 주님이 부활하신 걸 본 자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여러분 11절로 15절 읽어보세요. 장로들과 대제사장들에게 돈 몇 푼에 팔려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건을 덮어둡니다. 참 어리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돈 몇 푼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덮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긍휼은, 은혜는 받을 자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9장 15절, 긍휼히 여길 자, 은혜 베풀 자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긍휼 아래 있다는 것, 우리가 그 은혜 아래 있다는 것, 우리가 개나 돼지처럼 진주를, 보화를 발로 밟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 존귀한 존재고 성령의 능력 아래 부활의 신앙을 갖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서 이런 신앙을 갖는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지금도 정말 똑똑한 인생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구별시키는 능력이 어떤 악한 것들도 이 능력을 막아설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는 신앙으로 구별되어져야 됩니다. 다섯 번째 중요한 것, 부활이 있기 때문에 전파합니다. 복음 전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지상명령 16절부터 20절까지 이 명령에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18절 말씀 보세요. 여러분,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권세를 회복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만 해서가 아닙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에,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이 보좌를 회복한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명령할 수 있는 주권을 가졌다는 겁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육신의 몸을 가지고는 영원히 함께할 수 없습니다. 부활체, 부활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2장 32절 말씀 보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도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우리가 눈으로 보았다. 부활하신 주님을 봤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다라고 말합니다. 같은 성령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것 아십니까? 믿으십니까? 신뢰하십니까? 그러면 증인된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부활할 것입니다. 마라나타, 예수님 곧 오십니다. 여러분, 부활의 신앙을 믿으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듯이 여러분들도 전하십시오. 이 명령에 붙들린 바 되십시오. 내가 부활한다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귀로 듣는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눈으로 보는 것처럼 귀로 듣고 마음에 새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증인입니다. 여러분, 누가 증인입니까? 본자가 증인입니다. 들은 자가 증인입니다. 우리 모두는 바로 같은 성령 안에 본자요 들은 자요 가슴에 새긴 자들입니다. 마땅히 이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한 주간 우린 십자가를 묵상했습니다. 복음의 능력입니다. 주님이 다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우리의 삶도 우리의 사역도 우리의 생애도 부활의 신앙에 깊이 뿌리내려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이 없이 부활을 믿는 자들로 견실하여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 가운데 깨어 그 삶으로 사역으로 헌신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각색 병든 자들, 문제 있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주일 참된 안식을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큰 사랑과 성령의 위로 동충만 치유 회복하심의 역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우리 큰나무교회 속한 권속들, 서울무학자님의 모든 교직원들과 학생들, 세계인형 박물관 위에 이곳에 있으며 땅끝에 있는 모든 복음적인 교회들 위에 코로나19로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고통당하는 백성들, 이 나라의 민족, 이 정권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꼭 구독 신청을 하시고요. 한 분 이상에게 이 영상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은혜와 응답이 배가 됩니다. 아멘.